안녕하세요. 코인우먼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오월 팔 일 수요일 오전 열한 시 이십팔 분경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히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에스이씨의 구제책 관련 리플의 반박문에 대한 에스이씨의 답변서가 어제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비공개로 법원에 제출이 되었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수정된 버전이 공개가 되어서 제임스 필란 변호사에 의해서 공유가 되었는데요. 오늘은 관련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에스이씨는 이번 리플과의 소송에서 리플에 대한 구제책을 크게 두 가지로 법원에 요청을 했습니다. 한 가지가 약 이십억 달러의 벌금 징수, 그리고 나머지 하나가 미국 내에서의 리플의 사업 영구 금지, 이렇게 크게 두 가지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리플은 이에 대한 반박문을 이미 제출을 했었습니다. 어, 리플의 반박문에 대해서 에스이씨의 이 답변서가 이번 구제책 단계의 마지막 브리핑 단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설득력 있는 새로운 내용이 있는 것 같지는 않습니다만 이번 리플과 에스이씨 브리핑 절차가 모두 마무리가 된 지금 되돌아보면 결국에는 중요한 것은 약식 판결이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이 구제책 자체가 토레스 판사가 내렸던 약식 판결이라는 결과를 가지고 진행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사실상 판사가 프로그램의 거래와는 달리 위법이라고 정의 내렸던 오디엘 판매를 포함한 리플의 기관 판매에 대해서는 판사는 규제기관의 조치 요청을 어느 정도는 반영을 할 수밖에 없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입니다. 어, 이 점이 가장 개인적으로 아쉬운 부분이기는 한데요. 어, 리플이 에스이씨와의 소송을 전체적으로 큰 비용을 들여가면서 잘 끌고 왔지만 오디엘 판매에 대한 부분을 기관 판매와 명확하게 구분 짓는 데 있어서는 리플은 조금 아쉽게도 실패하지 않았나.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토레스 판사의 최종 판결, 즉 영구 금지로 이어질지 여부를 우리가 기다려봐야 하겠지만 만약에 결국 그런 결정이 내려진다면 리플 입장에서는 결국 항소로 문제를 풀 수밖에 없지 않나 라는 개인적인 소견을 먼저 말씀드리면서 전문가 의견 공유드리겠습니다.
우선 에스이씨의 답변서 중에서 약 이십억 달러 벌금 징수의 근거로서 기관들의 금전적 손해 부분에 대한 내용부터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에스이씨는 어, 재정적 해악에 대해서 본인들은 광범위한 정의를 추구하는 한편 리플은 너무 좁게 해석하고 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즉 에스이씨의 주장은 투자자가 이익을 얻었더라도 상대적으로 다른 기관보다 더 큰 이익이 아니라면 그것은 피해라고 해석할 수 있다는 주장으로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 주장은 좀 어폐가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어떤 벌금의 징수 근거가 어떤 관점을 가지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면 안 되기 때문에 산술적 근거와 법이 필요한 것일 텐데, 따라서 이 주장은 리플의 반박문에 대한 새로운 증거 자료 혹은 충실한 논리가 아니라는 점을 일반인이 보아도 추정할 수 있기 때문에 어, 리플이 기관들에게 피해를 주었기 때문에 약 이십억 달러의 큰 벌금을 내야 한다라는 에스이씨의 주장은 사실상 법원 입장에서는 받아들이기 힘들 것이다 라고 생각이 듭니다. 즉 벌금 액수는 이십억 달러보다는 훨씬 적어질 것이라는 것이 의견이고요. 따라서 이 부분은 향후 에스이씨가 항소를 제기하는 이유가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두 번째가 리플에게는 중요합니다. 바로 미국 내 사업의 영구 금지에 대한 부분입니다. 에스이씨는 리플의 사업은 거의 전적으로 기관에게 오디엘 관련 엑스알피를 판매하는 것으로부터 이루어지고 또 엑스알피를 판매하는 것이 리플의 유일한 수입원이기 때문에 향후에도 위반이 예상이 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에스이씨의 리플의 미국 내 사업 영구 금지 요청은 받아들여져야 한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또한 만약에 오디엘 판매와 관련해서 리플이 법원의 명령을 진정으로 따른다면 리플은 투자 계약을 통한 판매가 아니라 프로그램, 프로그램적 판매를 수행했어야 하고 해당 기관 판매에도 리플이 참여하지 않았어야 하는 점을 에스이씨는 주장하고 있고요. 비록 약식 판결 브리핑에서 오디엘 계약이, 어, 일부 내용이 수정이 되었지만 판사는 어쨌든 이 계약이 투자 계약이라고 판결을 했기 때문에 리플의 오디엘 판매에 대해서는 영구 금지해야 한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 부분이 제가 개인적으로 아쉬운 부분입니다. 토레스 판사가 투자 계약이라고 본인 스스로 판결을 한 이상 이 부분에 대한 어떤 제재 조치가 그녀 입장에서도 최종 판결에서는 드러나야만 할 수밖에 없을 것이라는 개인적인 생각이 드는데요. 빌 모건 변호사의 의견은 오디엘 판매가 투자 계약이라고 토레스 판사가 판결한 것은 여전히 본인이 보았을 때는 크게 틀렸다고 생각을 하지만, 그렇지만 리플이 오디엘 판매를 다른 판매 범주와 구분하는 데 있어서 약식 판결에서 충분히 역할을 하지 못했다고 생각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리플의 미국 내 오디엘 사업이 영구 금지될 가능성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마도 만약 그런 결정이 내려진다면 이 부분에 대해서는 리플이 항소하는 요건이 될 겁니다. 즉 리플이든 에스이씨든 어, 그 이유가 각기 다르겠지만 항소할 이유가 각자 구제책으로 인해서 생겨날 것 같은데요. 이렇게 되면 최종 판결이 있기 전에 합의가 있지 않는 한 두 번째 라운드가 시작될 가능성이 다분해진 것 같습니다. 리플이 연말에 출시하기로 한 스테이블 코인 이야기를 잠깐 해보겠습니다. 리플은 작년 토레스 판사의 약식 판결 때문에 어, 미국 내에서는 스테이블 코인 어, 테라를 통해서 오디엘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물론 미국 밖에서는 자회사를 통해서 엑스알피를 통한 오디엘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어, 리플이 연말에 리플 스테이블 코인을 출시한다면 테더가 아닌 리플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서 리플은 오디엘 사업을 할 수 있을 겁니다. 어, 그러면 에스이씨는 어떻게 할까요? 또 리플을 고소할까요? 에스이씨는 현재 암호화폐 거래소도 기소를 열심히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리플을 기소할 가능성은 충분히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제는 스테이블 코인을 통한 리플의 오디엘 사업을 이야기를 하면서 기소를 하겠죠. 그렇지만 스테이블 코인은 아시다시피 가치의 변화가 거의 없습니다. 특히 리플이 출시하고자 하는 스테이블 코인은 테더와 마찬가지로 달러에 연동되어 있기 때문에 이를 통해서 투자자들이 이익을 기대할 수는 없습니다. 따라서 투자 계약으로 성립이 될 수 없기 때문에 아마도 리플은 이를 노린 것은 아닐까, 리플이 이를 노린 것은 아닐까 개인적인 생각이 드는데요. 토레스 판사가 엑스알피를 통한 오디엘 사업을 이야기하고 있지 리플의 무조건적인 오디엘 사업을 이야기하고 있지 않은 이상 리플이 주 사업 출구인 오디엘 사업이 사업을 미국 내에서 포기하지는 않을 것이라는 전략적 방향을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서 다시 한번 추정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투자자 입장에서는 계속해서 저울질해야 하는 것이 기초자산 엑스알피가 얼마나 리플의 사업을 통해서 가치가 증진이 되느냐 이 부분이기 때문에 소송의 마무리가 거의 다가온 현재 이에 대한 기준도 함께 고민해 보셔야 하는 시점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소식, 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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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코인우먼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